다시 새롭게 휴먼빌이 십 년 만에 일산에 옵니다. 지티엑스에이로 서울이 더 빠르고 미래가치로 주목받는 초학세권 일산 프리미엄의 중심에 당신이 누리고 싶은 품격 공간, 일산이 기다린 새 아파트, 오래 꿈꿔온 새로운 보금자리가 찾아옵니다. 초프리미엄 학세권을 누리는 일산 새 아파트, 일산이 원하던 한수위 클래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 일산의 오랜 기다림이 새로운 기대로 바뀝니다. 그동안 일산에 부족했던 한 가지, 당신이 살고 싶은 새 아파트. 그래서 깜짝 놀랄 새 집으로 다시 찾아온 휴먼빌이 클래스가 다른 아파트를 선보입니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에서 더 빠른 생활을 누립니다. 지티엑스에이, 식사 트램 등 새롭게 놓이는 쾌속 교통망, 삼십 분대 강남 접근이 가능한 강남 직주 근접 생활권으로 출퇴근길이 더욱 편안합니다. 서울보다 빠르게 강남을 누립니다. 이미 완성된 도심 인프라 안에서의 더할 나위 없이 편리한 생활은 물론 단지와 맞닿은 공원과 일산의 새로운 명소가 될 도촌천 수변공원까지 자연이 주는 여유와 휴식을 즐깁니다. 무엇보다 내 아이를 위한 우수한 교육 환경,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는 기본, 도보권에 초중고가 다 모여있는 명문 안심학군을 갖췄습니다. 여기에 전국적으로 알려진 후곡 백마학원가가 인접한 초프리미엄 학세권의 입지, 새롭게 주목받는 일기 신도시의 가치와 다양한 개발 비전이 줄을 잇는 곳, 일산에서도 한수위의 자리에서 희소가치까지 더한 새 집으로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 당신을 만납니다.
휴먼빌 일산클래스원이 일산의 주거를 새롭게 그려갑니다. 단지 곳곳, 계절의 변화와 함께하는 녹색 공간이 자연을 품은 공원의 일상을 선물합니다. 전세대, 선호도 높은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된 단지에서 삶의 질이 올라가는 새로운 생활을 누립니다. 와이드 다이닝, 알파룸, 팬트리 등 트렌디한 설계로 더 넓어진 공간. 공간 활용을 극대화해 여유로운 주거 공간을 완성합니다. 삶의 공간을 바꾸고 싶었던 일산의 바람을 채워주는 새 집. 편안한 일상이 있는 오래 살고 싶은 새 아파트. 휴먼빌 일산클래스원이 일산 주거의 클래스를 올립니다. 새 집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는 차원 높은 커뮤니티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언제든 날씨에 상관없이 즐기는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내 아이를 위한 키즈 피트니스까지 갖춘 스포츠존, 온 가족이 함께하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일상이 펼쳐집니다. 아이들의 공부를 돕는 스터디존, 스터디 카페는 개방적인 공간에서 공부하는 것을 선호하는 요즘 세대들에 맞춘 학습 공간으로 이미 다른 지역에서 호평을 받은 휴먼빌만의 특화 커뮤니티입니다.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가족이 책을 읽고 다양한 배움을 함께하는 집. 휴먼빌 일산클래스원에서는 공부의 클래스도 올라갑니다. 아이가 노는 모습을 지켜보며 쉴 수 있는 엄마들의 공간 등 아이도 엄마도 안심하며 여유롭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새 아파트. 일산을 대표하는 단지 내 커뮤니티에서 일상의 특별함을 누립니다. 기대하던 초프리미엄 학세권, 기다리던 일산의 새 아파트. 이곳에서는 삶이 한 수 위, 행복이 한 수 위 높아집니다. 초프리미엄 학세권을 누리는 일산 새 아파트. 일산이 원하던 한수위 클래스. 휴먼빌 일산클래스원.